확인하는데 1분도 안걸리니까 지금 당장 확인해 보세요. 수전에 연결된 필터 제거하시고요. 물마개를 막아둔 상태로 온수만 틀어보세요. 보이나요? <laughs> 어마어마하죠? 와, 이걸로 양치하고 세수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세면대 필터가 까맣게 물들어 있어요. 요즘 필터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은데 확인하는데 1분도 안걸리니까 지금 당장 확인해 보세요. 특히나 집이 7, 8년 이상 되었거나 인테리어 공사한 지 7, 8년 이상 되었으면 검은 가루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수전에 연결된 필터 제거하시고요. 자, 물마개를 막아둔 상태로 온수만 틀어보세요. 적당히 틀었으면, 자, 보이나요? 검은 가루들. 이렇게 검은 가루들이 둥둥 떠 있죠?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에 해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원인이 보통 두 가지예요. 온수하고 관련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바로 온수가 들어오는 밸브의 패킹 문제예요. 냉수를 한번 틀어볼까요? 자, 냉수에서는 나오지 않아요. 온수에서만 나온다는 얘기예요. 온수를 오랜 기간 동안 사용하게 되면 패킹이 노후화되고 결국 이제 일정 시점이 지나면은 노후된 패킹에서 검은 가루가 떨어져 나오는 거예요. 물론 냉수 쪽도 나올 수는 있는데 보통 그런 문제가 생기기 전에 온수 쪽에서 문제가 생겨요. 이런 경우 간단하게 패킹만 교체하면 되니까 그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디스크 패킹 또는 이제 수도꼭지 패킹이라고 하는 건데, 구입하시는 방법은 철물점에서는 요즘에 거의 팔지 않아요. 철물점 가지 마시고 인터넷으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개당 한 200~300원쯤 하고요. 수도꼭지 패킹, 디스크 패킹 이렇게 검색하시면 찾을 수 있어요. 이 패킹을 어디에서 교체를 하느냐, 바로 여기 있는 앵글 밸브라고 하는데 이 안에 있는 이 디스크 패킹이 노후화돼 가지고 이게 떨어져 나오는 거예요. 요거를 교체만 해주면 됩니다. 일단 작업 전에 우리 집으로 들어오는 수도 메인 밸브를 잠가줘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에서 작업을 할 수가 없거든요. 보통 현관 나가시면 수도 계량기 함에 있거든요. 여기에서 밸브를 잠가주면 됩니다. 자, 수도 계량기. 네, 여기 수도꼭지가 있어요. 그리고 자, 돌아와서 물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봐요. 이제 물이 안 나오죠? 네, 이제 작업을 하면 됩니다. 밸브를 푸르는 거는 굉장히 쉬워요. 보통 이렇게 입이 넓은 펜치나 플라이어 있으면 되거든요. 풀어볼게요.
자, 사용한 지 오래된 패킹 밸브예요. 보면은 자, 이렇게 검게 묻어나죠? 이걸 교체만 해주면 돼요. 새 패킹을 넣고 조립해주면 돼요. 자, 조치가 끝났습니다. 자, 그런데 패킹을 교체를 해도 이 검은 가루가 계속 나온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패킹을 교체하지 않고 검은 가루 원인을 파악하려면 패킹을 넣지 않고 밸브를 연결해 보는 거예요. 자, 다시 이 상태로 패킹 없는 상태로 밸브를 연결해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더라도 뭐 밸브가 새거나 문제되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온수를 틀어 보는 거예요. 디스크 패킹이 없는 상태로. 그래도 여전히 까만 게 가루가 둥둥 떠 보인다. 디스크 패킹의 문제가 아닌 다른 문제겠죠. 바로 수전에 연결되어 있는 고압 호스입니다. 왜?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 고압 호스가 상당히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고압 호스의 문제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긴가민가, 이게 확실히 원인이 맞나 싶을 때는 살짝 이렇게 비틀은 다음에 그 다음에 확인해 보세요. 자, 물을 틀어 볼게요. 보이나요? <laughs> 어마어마하죠? 와, 이걸로 양치하고 세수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부에 피복이 계속해서 부식이 돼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이게 잠깐 나오고 마는 게 아니고 이게 피복이 다 떨어질 때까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아우. 자, 그럼 이런 경우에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할까요? 이 고압 호스의 문제. 고압 호스만 교체를 하면 좋은데 사실 예전 수전이나 two-hole 수전 같은 경우는 호스만 교체할 수 있는 경우가 많은데 요즘 나오는 대부분의 one hole 수전 같은 경우는 이게 일체형이에요. 어쩔 수 없이 수전을 통째로 교체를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저도 수전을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시간은 수전 교체에 대한 설명 영상이 아니니까 대략적으로만 설명하면서 교체를 진행하겠습니다. 수전 교체 전에는 이 앵글 밸브를 다 잠가줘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 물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고요. 먼저 기존 수전을 제거해야 되니까 여기에 있는 이 너트를 풀어서 옮겨 봅시다.
자, 이렇게 풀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밸브하고 연결된 것들을 풀어줘야 돼요. 자, 됐습니다. 자, 이대로 짠! 기존의 수전에 연결되어 있던 수동 팝업은 뺄 수가 없어요. 이렇게는 이걸 잡고 이렇게 돌리면은 너트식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빠져요. 이걸 나중에 이렇게 갖고 다시 쓰는 거예요. 자, 새로 설치할 수전입니다. 요즘은 이렇게 수작업으로 가능하도록 이런 것도 나와요. 별도의 공구가 필요 없습니다. 자, 투명, 이게 밀림 방지 패킹이에요. 이거를 여기다 넣고요. 이 상태로 일단 이렇게 넣어요. 까만색 패킹을 넣고요. 그 위에다가 하얀색 이걸로 돌려서 마무리를 단단하게. 자, 볼까요? 센터도 맞고 단단하게. 아유, 좋아. 고압 호스를 연결할 거예요. 이 반드시 호스를 잡고 이 너트를 돌려주는 게 좋아요. 호스가 또 뒤틀리면 안 좋습니다. 이쪽도 자, 다 됐습니다. 자, 이제 밸브를 열어주고요. 불을 틀어볼까요? 자, 처음에는 이렇게 나와요. 마개를 막고 온수 쪽을 틀어볼게요. 깨끗하죠? 네, 이제 정상입니다.